우리 셀프 바리스타는 탄생하게 된 계기는 이렇다. 십 년 동안 파리바게뜨를 지켜오신 점장님 밑에서 다같이 오랫동안 같이 일을 했다. 하지만 여러 가지의 이유로 인해서 점장님이 십 년 동안 운영하신 파리바게뜨를 판매하게 되었고, 우리는 마지막으로 감사 파티를 하고 흩어졌다.
만약 이제 커피숍을 해서 잘 그게 되면, 제 생각대로만 되면 한 분 한 분 다 커피에 관심이 있으시잖아요. 그러면 데리고 들어와서 또 가르쳐서 오픈시켜주고 싶어요. <laughs>
점장님의 말처럼 우리는 다시 모이게 되었다. 알바생이었던 우리는 현재 대리가 되었고, 매니저님들은 부장이 되었고, 점장님은 대표님이 되었다. 우리 모두는 아다오라라는 법인 회사를 설립했다. 작은 점포 한 개에서 지금은 열 개의 점포로 울산을 중심으로 대구, 부산, 경남으로 퍼져나갔고, 우리는 절대 여기서 만족을 못하고 전국을 제패할 예정이고 목표이다. 남들과는 다른 공간과 서비스, 그리고 아이템, 시스템으로 승부하고 파리바게뜨를 하면서 지방에서 매출 일 위, 행사 매출 전국 일 위를 달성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셀프 바리스타도 일 등 셀프 카페로 정착시켜 나가겠으며, 우리나라의 좋은 시민의식을 더 두드러지게 함으로써 고객과 셀프 바리스타가 함께 성장하겠습니다. 셀프의 문화를 주도하는 우리는 셀프 바리스타입니다.
Cause your frame, hey girl, what's your name? Lit me up just like a flame. Body in motion, I feel the commotion, beyond you like lotion.